정수기는 한번 결정하면 최소 삼 년, 길게는 육 년까지 써야 하는 가전이기 때문에 선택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잘 나가는 정수기 브랜드 탑 오 중에 우리 집에 적합한 정수기 모델로 추천해 드릴게요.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정수기 브랜드 다섯 곳을 기준으로 비교해 볼게요. 가장 먼저 비교할 부분은 바로 위생이죠. 정수기 위생을 좌우하는 것은 뭘까요? 첫 번째, 내부 재질, 두 번째, 살균 기능입니다. 정수기 내부 재질로는 스테인레스, 폴리에틸렌, 트라이탄 등이 있는데요. LG와 SK매직은 물이 지나가는 곳 전부 스테인레스를 적용했고, 코웨이는 에프디에이 인증을 통과한 특수 소재 트라이탄, 쿠쿠는 젖병 소재인 피피, 청호나이스 또한 피피를 사용했습니다. 보통 환경 호르몬 걱정 없는 스테인레스를 선호하시지만 폴리에틸렌과 트라이탄도 젖병 소재로 쓰일 만큼 안전한 소재예요. 두 번째로 살펴볼 부분은 바로 살균 기능인데요. 크게 유브이, 전해수, 고온수 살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살균 방식은 브랜드별로 선호하는 방식이 다를 뿐이지 코크와 직수관을 포함하고 있다면 안심이에요. 가장 많은 살균 방식을 적용한 회사가 쿠쿠, 가장 적은 살균 방식으로 아쉬운 회사가 코웨이였습니다. 하지만 부족한 살균 기능은 부품 교체 등의 서비스가 있어서 보완할 수는 있었어요. 여기서 하나 더 깐깐한 망고분들이라면 유로순환 케어도 빠뜨리시지 않으실 텐데요. 몇 시간씩 고여있는 물을 빼주면 더욱 신선한 물을 먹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이 부분은 브랜드별로 다르게 적용하는 게 아니라 제품마다 다르게 적용이 돼요. 궁금하신 분들은 싸망고로 전화 주시면 확인해 드릴게요.
싸망고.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브랜드별 제품 분석을 좀 해볼게요. 요즘 엄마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바로 디자인이랑 크기거든요. 앞에서 보셨겠지만 위생으로는 우열을 가리기 되게 힘들고 기능도 불편한 거 없이 다 좋기 때문에 예쁜 게 장땡입니다. 디자인과 크기로 본다면 사실상 두 가지 모델로 추려지게 돼요. 코웨이 아이콘 투 그리고 청호나이스 신제품 러블리트리입니다. 사이즈를 자세히 좀 보시면요. 제가 가로라고 표시한 부분이 정면이거든요. 정면을 기준으로 보면 다 작죠? 십육에서 십팔 센티미터 사이니까요. 자, 그런데 여기서 세로를 좀 자세히 보세요. 그럼 차이가 확실히 납니다. 세로 길이는 싱크대 깊숙이 들어가는 길이기 때문에 뒤로 길다는 건 어쨌든 크기가 크다는 거잖아요. 여기서 LG, SK매직은 둘 다 오십 센티미터가 넘기 때문에 싱크대 안쪽으로 꽤 깊숙이 들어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코웨이나 청호나이스 모델들을 보면 둘 다 삼십사, 삼십구 센티미터로 짧죠. 크기가 전체적으로 작구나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겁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크기가 작은 걸 원하시는 분들은 아이콘 투 혹은 신제품 러블리트리를 추천드리고요. 그런 거 상관없이 가격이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기간별 행사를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욱 자세한 상담은 연락 주시면 정말 친절히 상담해 드릴게요.
구매와 렌탈 논란의 핵심, 결국 가격인데요. 현금 지원금을 포함하지 않고 구매와 렌탈을 비교해보자면 기간이 지날수록 구매가 유리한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원금을 포함했을 때는 기간과 상관없이 렌탈이 무조건 유리하죠. 구매든 렌탈이든 똑같은 회사의 제품이기 때문에 더 저렴하게 사용하는 게 핵심이에요. 어떤 고객님들은 렌탈은 구매 제품이랑 다르니까 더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그렇지는 않거든요. 또한 렌탈 제품은 계약 기간이 끝나면 본인 소유가 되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도 가능합니다. 둘 다 동일한 브랜드사에서 나온 제품이 공급되고 있으니까 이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렌탈 시 주의할 점 한 가지를 알려드리자면 계약 기간 내 해지할 경우 위약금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숙지하고 계약하시길 바랄게요.
싸망고.
정수기는 구매하실 경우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 일 년이지만 렌탈로 이용하면 사용기간 내내 무상입니다. 여기다가 렌탈 사은품과 제휴카드까지 합쳐진다면 거의 일 년은 공짜로 쓴다는 생각이 바로 드실 거예요. 렌탈사별로 다 비교해보고 돌아온 싸망고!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안녕!
싸망고 어플 나온 거 알고 계세요? 원하는 제품 최저 가격과 사은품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정수기, 건조기 등 가전제품은 물론 통신까지 생활 필수품이 모두 모인 싸망고. 가격 비교 필요 없고 사은품 밀당 없고 불편한 영업 없이 원하는 걸 내 마음대로 원하는 제품 검색 후 방문 자가관리 선택, 제휴카드 선택까지 한 번에 똑똑한 렌탈 싸망고. 알뜰살뜰한 분들이라면 지금 싸망고를 다운로드하세요.